구독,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보기를 보고 쓴 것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. 69보다 1만큼 어때요? 더 큰 수를 라고 했어요. 1보다 더 큰 수는 어떻게 해요? 뒤에 있는 숫자라고 했어요. 그래서 뒤에 오는 숫자가 어때요? 1만큼 더 큰 수다라고 생각하면 돼요. 그래서 69보다 1만큼 더 큰 수 70이 됩니다. 마찬가지로 71보다 이제는 반대로 더 작은 수예요. 자, 더 작은 수는 어때요? 앞에 오는 수라고 생각하면 돼요. 어떤 수의 앞에 오는 수? 1만큼 더 작은 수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. 그래서 71보다 1만큼 더 작은 수 70이 됩니다. 그 다음 문제 풀어볼까요? 세 개의 구슬 중에 두 개를 골라서 한 번씩만 사용을 한대요. 그런데 어떻게 해요? 몇십 몇을 만들려고 합니다. 낱개의 수가 짝수인, 우선 여기까지만 볼까요? 몇십 몇을 구한대요. 그래서 몇십 몇 이렇게 구하는 거죠. 몇십 몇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죠. 근데 여기에서 낱개의 수가 짝수이다. 우리 짝수의 수 뭐가 있을까요? 짝수. 짝수는 어때요? 뒤에는 숫자가 2, 4, 6, 8, 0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 보면 짝수가 되려면 뒤에 오는 1의 자리 숫자가 몇하고 몇밖에 없어요? 2하고 6이 있죠. 그래서 이 2하고 6이 되는 숫자의 몇십 몇을 구해줘야 돼요. 그러면 한 번씩만 사용하면 된다니까 여기에서 구해준 숫자 몇이 돼요? 62가 되겠죠. 또 2가 되는 거 22는 안 되겠죠. 52가 되겠죠. 그래서 2가 되는 거는 이 두 개밖에 없는 거죠. 그 다음에 1의 자리가 6이 되는 거를 찾아야 되겠죠. 6이 되는 거 뭐가 있을까요? 6이 되는 거 어때요? 26이 있겠죠. 또 뭐가 있을까요? 56. 더 있을까요? 이제 없겠죠. 총에서 이 4개의 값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4개 중에서 가장 큰 수를 찾으라고 했어요. 가장 큰 수가 몇입니까? 62가 됩니다.